영천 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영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천교육지원청 교육장 양재영입니다. 2022년 검은 호랑이의 해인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소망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시길 기원드립니다. 지난 2년간 코로나19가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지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각자의 자리를 지키며 견뎌내 주신 우리 지역의 학생과 학부모님, 교직원, 지역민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예로부터 검은 호랑이는 마귀를 물리치는 힘을 가졌으며 리더십이 강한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년에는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웃으며 공부할 수 있는 좋은 해가 되리라는 믿음을 가지고 조금 더 견디고 서로를 배려하면서 희망을 키워나가시길 당부드립니다. 임인년에도 영천교육지원청은 영천시민 모두와 함께 섬김과 겸손의 자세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희망의 영천 화이팅!